항상 같은 이름의 최신의 버전이 높은 것을 보십시오. 흔히 테니스는 발로 친다고 합니다. 저는 이 말처럼 틀린 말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말 때문에 몇 년을 허송세월했습니다. 저는 평생 스포츠맨으로 초등학교 때는 학교 대표 단거리 선수이었고 중학교 때는 미아리 탁구장의 챔피언이었으며 교내 야구대회에서 투수의 사 번 타자를 하여 준우승도 했습니다. 마라톤도 했습니다. 특히 단거리 선수이었기 때문 발이 빠르다고 생각하여 테니스에서 동적인 발은 저절로 될 줄 알고 별로 신경을 쓰지 않고 정적인 폼에만 시간을 많이 투자했습니다. 그러나 몇 년을 쳐도 동네 아줌마들한테 게임도 안 되었습니다. 레슨할 때는 그렇게 포핸드가 잘 맞는데 게임을 하면 전혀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테니스를 때려치고 탁구와 배드민턴을 쳤습니다. 탁구는 스트로크만 있고 배드민턴은 발리만 있습니다. 양쪽 다 있는 테니스는 재미가 두 배입니다. 그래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옛날 잘못 정적인 연구만 한 것을 깨닫고 동적인 발에 대해 연구해보니 발이 아니라 눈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면 발은 저절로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눈에 관한 동적인 연구와 레슨을 하여 실제로 해보니 하루 만에 테니스의 신세계가 열렸습니다. 도대체 저를 가르쳤던 옛 코치들은 무엇하는 사람들인지 원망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눈의 중요성에 대해서 논해봅시다. 눈을 얘기하기 전에 테니스에서 미리 준비하는 것의 중요성을 알아야 합니다. 보시는 조코비치의 동영상은 스플릿 스텝하고 유니트 턴하여 준비하고 치는 동작입니다. 스플릿 스텝은 나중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두 발을 평행으로 하며 깡충 뛰는 것입니다. 유닛 턴은 백스윙으로 라켓을 뒤로 하며 몸을 회전하여 꼬고 무릎을 낮추고 칠 준비 동작을 하는 것입니다. 유닛 턴하여 준비되어 있어야 제대로 자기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닛 턴이 안 되어 있으면 뒤에서부터 충분한 가속을 낼 수가 없는 중요한 동작입니다. 또 그러나 빠른 볼이 좌우 깊숙이 빠져나가면 달려가기 급급하지 이 유닛 턴 준비 동작이 미리 되기가 어렵습니다. 또 짧은 드롭샷도 마찬가지고.
또 볼이 길게 빨리와 허겁지겁 물러나다 보면 역시 유니턴 준비 동작이 안됩니다. 그러나 보셨다시피 이런 볼들도 나달은 여유있게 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발만 빨라서는 안되고 볼이 상대방 라켓에 맞고 네트 넘어 오기 전 가능한 일찍 판단을 하여 좌우 많이 빠져나간다. 아주 짧다. 길다를 머릿속으로 결정하여 발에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나달이 세계에서 이것을 제일 잘합니다. 제일 일찍 본다는 얘기입니다. 이 준비가 되려면 선제 조건으로 일찍 봐야 하는데 이것에 대해 논해 봅시다. 말 그대로 일찍 보면 됩니다. 당연히 볼이 상대 라켓에 맞은 후부터 보는 것입니다. 보통 선수들은 상대가 베이스라인에서 칠 때 네트 넘어오기 전 가능한 일찍 눈으로, 머리로 결정합니다. 이 보는 것을 꾸준히 훈련해야 합니다. 포핸드 세게 잘 치는 것보다 이 일찍 보는 것이 더 상급자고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볼을 보는 것의 시작인 스플릿 스텝부터 얘기해 봅시다. 보통 발리할 때만 스플릿 스텝을 한다고 잘못 알고 있는데 동영상에서 보듯이 스트로크 때도 합니다. 조코비치의 스트로크 때 스플릿 스텝을 봅시다. 스플릿 스텝은 그냥 무겁게 두 발을 땅에 박고 서 있는 것보다 가볍게 두 발을 깡충 뛰면 다음 좌나 우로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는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볼이 상대 라켓에 맞기 바로 전이나 맞을 때부터 스플릿 스텝을 합니다. 그러면 상대 라켓에 맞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이 일찍 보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스플릿 스텝은 민첩하게 좌나 우로 움직이는 것, 미리 보는 것에 두 가지 중요한 효과가 있기 때문 꼭 해야 합니다. 이제 이 동영상의 주제인 언제 보고 좌나 우, 앞뒤로 움직이기 시작하나를 조코비치와 나달의 슈퍼 슬로우 비디오에서 보겠습니다. 화살표에서 나달의 볼이 나달의 서비스 라인에 도달하기 전에 조코비치가 오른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나달이 역모션에 걸려 움직임의 시작이 늦어 화살표가 가리키는 볼이 네트에 도달했을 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나달이 조코비치가 친 볼이 조코비치의 서비스 라인 근처에 도달할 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보는 훈련을 다른 모든 것에 우선해서 꾸준히 연마해야 합니다. 특히 서브 리턴에서는 가능한 한 일찍 상대 라켓에 맞자마자 판단해야 합니다. 드롭샷은 상대의 폼을 보는 것도 함께합니다. 어떤 사람은 상대 라켓에 열리는 모양을 보고 좌우를 판단할 수 있다 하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많이 빠져나가는 것을 판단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보고 판단하는 종류는 첫째, 좌냐 우냐는 본능적으로 되고 많이 빠져나가는가? 둘째, 길어 물러나서 쳐야 하나? 물러나다 보면 볼이 머리 위로 넘어감으로 붙어서 라이징 볼을 칠 것인가? 셋째, 짧아 앞으로 전진해야 하는가? 드롭샷이므로 전속력으로 전진해야 하는가? 짧은 높은 볼을 전진하여 라이징 볼로 공격적으로 칠 것인가? 입니다. 마지막으로 상대의 폼을 보고 탑스핀, 사이드 스핀을 거냐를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볼을 보는 것으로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탑스핀은 물러나서 칠 것인가, 붙어서 라이징 볼을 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사이드 스핀은 떨어진 다음 스핀 걸린 방향으로 움직일 것을 대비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